이 잡초가 이렇게 논둑, 이게 지난번 비 오기 전에 다 뽑아 놨던 건데 베어 놨었어요, 낫으로. 근데 베어 놓자마자 비가 와가지고 모두가 다 살아났어요. 이거 보세요. 예, 고구마 줄기처럼 혹은 딸기 포복지처럼 이게 런너가 있어요. 예? 런너라고도 하고 포복지라고도 하죠. 야구에서는 런너라고죠. 이걸 여기에서 뿌리가 나요. 그러면 이것이 얘가 또 한 포기가 돼요. 또 이렇게 또 나왔죠. 여기에서 또 얘가 뿌리를 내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줄기가 또 나갔잖아요. 예. 그러면 또 여기서 또 한 포기가 생겨요. 그러면 보세요. 약 십오 센티미터, 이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한 포기씩이 늘어나는 거예요. 여기서부터 늘어났는데 이렇게 늘어나요. 이 물바랭인데, 물바랭이 이게 물속에서 잘 크는 거예요. 논에서 잘 크는 거죠. 그런데 논에서 이렇게 뽑아서 이게 논둑에다, 여기 막 제초 매트거든요. 그 위에다 올려놨어도 매일같이 비가 오니까 이렇게 살아난 거예요. 보세요. 다시 뿌리가 내려가지고 이게 다 물바랭이에요. 물바랭인데 다 뿌리가 내렸잖아요. 이거. 예? 예. 뽑아볼까요? 힘없이 뽑아줘요. 이제 막 뿌리를 내려서. 예. 이 논, 논 속으로 이렇게 뻗어 들어갔던 거예요. 보면은 여기에 또 있어요. 예. 얘도 이, 똑같은 거 종류예요. 이게 다 물바랭이에요. 여기에 있는 것들이 모두가 물바랭이. 근데 얘네들을 다 뽑아서 제초 매트에다 올려놨었는데 그날 날이 무지하게 뜨겁네요. 폭염주의보 내렸어요. 삼십오 도, 삼십사 도 나갈 때인데. <laughs> 그런데 비가 와버렸어요. 오후에. 오전에 뽑아놨는데 다 살아났죠. 그 다음에 또 오전에는 햇빛이 나고 오후에는 또 비가 내렸어요. 매일같이 하루에 한 차례씩 비가 내리니까 얘네들이 다 살아난 거예요. 죽질 않고. 이걸 물바랭이라고 그래요. 이게 논 속으로 뻗어 들어가면 골치 아픈 거네요, 아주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아예 예, 손수레를 가지고 다니면서 이게 아예 뜯어서 담아요. 예. 개운하죠? 깨끗하죠? 논두르기. 이게 싹 쓸어 담아버렸어요. 아예 뜯어 담는 거예요, 지금. 뜯어 담으니까 다 담아서 갖다 버려야지. 이걸 버리는 것도 요령이 있어요. 아무데나 버려놓으면 비가 오면 또 살아나요. 이걸 수북하게 한테 뭉쳐서 버려야 돼요. 그러면 속에서 날이 뜨거우니까, 요즘에는 더우니까 속에서 썩어버려요. 그 껍데기만 살아있어요. 껍데기 나중에 예, 쇠스랑이나 뭐 호미, 갱이 이런 것들로 뒤적거리면 그냥 말라 죽어버려요. 이렇게 해서 죽여야지. 이걸 갖다가 다시 다른 논독에 공, 공터에다 갖다 버려놓잖아요. 속은 썩어도 껍데기는 다 살아나요. 도로 풀밭이 되죠. <laughs> 희한한 풀이. 만져보니까 아직 배동서지를 않았어요. 예, 얘가 볼록하거든요. 어, 여자들 임신한 것처럼 얘가 볼록하니 나와요. 이 식물들도 임신을 하게 되면. 근데 아직 임신 안 됐어요. 예. 그리고 얘가 언제 출수가 되냐면 구월 십일경부터 출수가 되는데, 빠른 것이 구월 초, 늦은 건 구월 이십일경까지 예, 출수가 돼요. 예, 구월 달에 여기서 태풍이 안 와야 돼요. 왜냐면 얘가 출수가 되면 바로 꽃이 피거든요. 꽃이 피면은 태풍이 와서 바람이 세게 불면 수정이 안 되고 꽃이 떨어져 나, 달아나죠. 그러면 그 나락 알갱이는 쭈갱이가 돼요. 쌀이 못 되고 쭈갱이가 되죠. 구월달 태풍이 중요합니다. 시월달에는 차라리 나아요. 왜냐? 시월달에는 이미 수정이 끝나고 아, 알이 다 생겼어요. 근데 아직 여물지만 안 했지요. 예, 쓰러지면 안 되죠. 안 여물었기 때문에. 쓰러지면 반쭈갱이가 되죠. 반여물. 보고 반여물이라고 그래요. 아주 쭈갱이는 아니고 반절은 알맹이가 생겼어요. 아.